인류 역사상 최초로 철학이라는 것을 시작한 인물은 밀레토스 출신의 탈레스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준 가장 공신력 있는 인물이 바로 아리스토텔레스였는데, 그는 탈레스를 두고 철학의 아버지라고 칭했었죠. 그러므로 그가 살았던 도시 밀레토스는 최초로 철학이 태어난 곳라고 소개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견해에 대부분의 학자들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날 터키 서부 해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도시가 서양 철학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으며, 고대에는 바로 이곳이 넓은 세력 범위를 자랑하던 그리스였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최초의 철학, 그러니까 사물의 궁극적 원리를 탐구하고 증명하는 방식을 특징으로 하는 이 철학이 이 지역에서 꽃을 피웠던 것일까요? 다시 말해서 왜 철학의 고향은 그리스이며 이곳에서 철학이 태어난 이유는 무엇일까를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물음에 대해 함께 답을 찾아보면서 철학이 태어나게 된 배경과 초기 철학이 가진 기본적인 성격 등에 대해 가볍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름에 대한 이야기부터 좀 하죠. 철학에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이 어, 서점에서 철학 도서들을 구경하다가 이런 궁금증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어, 헬라스 사상의 이해, 그리스 철학 개론, 이 두 권 중 어떤 책이 서양 철학 개론서지? 네, 주로 그리스 철학이란 말을 많이 쓰고는 있지만 혹 헬라스 철학 또는 헬라스 사상 뭐 이런 표현을 쓰는 책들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 철학은 알겠는데 헬라스 철학은 뭐냐고 묻는 분들이 종종 있답니다. 아, 먼저 정답부터 말하자면 둘 다 그리스 철학을 뜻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즐겨 쓰는 그리스라는 말은 라틴어 그라키아의 영어식 표현인데, 이것은 옛날 로마 사람들이 헬라스인들을 그라이코이라고 부르고 그들의 거주 지역을 그라이키아라고 한 데서 유래한 거랍니다. 아, 그러니까 원래부터 이 지역 사람들은 자기 지역을 헬라스라고 했으며 지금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런 헬라스를 로마 사람들이 그라키아라고 불렀고 그것의 영어식 표현인 그리스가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날 그리스 철학이라고 해서 크게 문제될 것은 없지만 헬라스 철학이란 표현을 만난다고 해서 굳이 저런 표현을 왜 쓰나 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그들 지역의 문화와 뜻을 존중해주는 의미로 저렇게 불러주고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를 지금 해드리는 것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그리스 철학의 더 정확한 표현이 헬라스 철학이라는 것도 함께 알아두세요.
자, 이제부터 지도를 좀 볼까요? 앞서 살폈던 저 밀레토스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쭉 뻗은 해안을 우리는 이오니아라고 부릅니다. 재밌게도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를 시작으로 아낙시만드로스, 아낙시메네스, 그리고 변화의 철학자로 유명한 헤라클레이토스까지 모두 이 해안 지역 출신이랍니다. 그러니 바로 이 이오니아 지역 일대를 하나의 학파로 묶은 후 최초의 철학은 이오니아 학파로부터 시작되었다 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겁니다. 그렇다면 기원전 육 세기경 철학의 중심 무대로 등장하게 된 바로 저곳 이오니아 지역 일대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지도에서도 확인이 되듯이 저곳은 해안 지역입니다. 에게해를 끼고 있는 이 지역의 항구 도시에 살았던 사람들은 선박을 이용해 곧잘 바다로 나갔으며 가까운 위치에 있는 그리스 본토와 자주 왕래를 할 수 있었죠. 이처럼 바다를 이용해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나가기가 쉬운 곳을 우리는 지리적으로 개방된 곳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방된 지역에 살았던 그들은 그리스 본토에서 꽃을 피우는 유럽 문명과 이오니아 지역 안쪽으로 넓게 펼쳐진 페르시아 지역의 동방 문명 모두를 체험할 수 있었으며, 이러한 체험을 통해 유럽과 동방의 두 문명을 자양분 삼아서 지적인 성장을 이뤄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가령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도 이집트에서 공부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 이집트는 수학, 특히 기하학이 발달해 있었죠. 왜냐하면 이곳은 나일강을 중심으로 문명을 유지했기 때문에 이 강이 범람할 때마다 발생하는 영토 분쟁에 대비해서 땅의 면적을 미리 계산해 놓는 기하학이 발달했던 겁니다. 이러한 수학적 지식을 익힌 탈레스는 하루를 스물네 시간으로 나누고 원을 삼백육십 도로 분할했던 메소포타미아 문명권에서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발달된 학문들을 익힐 수 있었던 탈레스가 자기 지역에 돌아와서 발휘했을 그 지적인 능력, 이등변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는 같다 와 같은 수학적 지식도 그가 이러한 배경에서 마련했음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최초의 철학자는 지리적으로 개방된 곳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처럼 여러 문명권의 지식들을 쉽게 접할 수 있었다는 것. 게다가 항구 도시에서 번성한 무역은 자연스럽게 상업의 발달로 이어졌으며, 상업의 발달은 수학적 지식을 필요로 하였기에 수학적 사고에 기초한 논리적 추론 사고력이 발달하게 되었다는 것. 따라서 비가 내리고 번개가 치는 자연 현상을 신의 분노로 해석했던 신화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분석하고 증명하는 방식으로 사고하는 철학적 사고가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되었다는 것인데, 이러한 과정을 주도했던 첫 번째 인물이 바로 탈레스라는 것이며 그 중심 무대가 바로 이오니아라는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인간의 사고가 발달하려면, 인간의 지적인 수준이 급성장을 하려면 기존의 사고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사고체계를 수용할 줄 아는 그런 개방적 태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금 확인했듯이 탈레스가 최초로 철학적 사고를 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유럽 문명과 동방 문명의 서로 다른 두 이질적인 문명이 만나고 충돌하는 곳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먼 훗날 르네상스가 꽃을 피우는 이탈리아의 피렌체에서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발생했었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신만을 외쳤던 중세 천년의 긴 세월이 피렌체라는 이탈리아의 작은 도시국가에서 끝을 맺고 인간 중심의 문화가 재탄생했는데, 이때도 피렌체는 그동안 교류하지 않고 있었던 동방의 비잔틴 교회를 과감하게 초대하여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플라톤 전집을 자기들 언어인 라틴어로 번역하여 서유럽 사회에 소개해 줌으로써 그동안 토미즘, 즉 토마스 아퀴나스를 중심으로 해서 아리스토텔레스적 사고관에 익숙해져 있던 서유럽 사회에 플라톤 사상의 전모를 밝혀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사고체계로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데 한계가 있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서로 다른 문명, 서로 다른 생각, 서로 다른 해석의 체계를 수용하고 충돌시켜서 세계와 인간에 대한 인식의 지평을 확장시켜야 한다는 것. 바로 이러한 작업이 있었기 때문에 피렌체에서 르네상스가 시작될 수 있었다는 얘기죠. 이처럼 고대 이오니아라는 곳 역시도 서방세계와 동방세계가 교류하는 그 역사의 중심 무대였으며, 이곳 사람들은 새로운 지식에 대해 수용하는 그런 열린 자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수많은 최초의 철학자들이 쏟아져 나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의 이오니아에서 철학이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고대 해양 문화의 꽃을 피웠던 그리스. 본시 이 지역은 눈에 보이는 것마저도 의심해보는 그런 지식탐구의 경향이 강했는데요. 이러한 경향을 주지적 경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경향의 씨앗을 헤시오도스의 작품 신통기에서부터 확인할 수 있죠. 본시 책은 세계 기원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시대의 종교가 단순히 복을 비는 그런 기복적 성격으로만 점철되어 있지 않고 외적 세계에 대해 인과적 관심을 보임으로써 훗날 자연철학의 태동이 가능함을 예고하고 있는 것이랍니다. 재밌게도 이 시기의 그리스에서는 의지라는 단어가 없었다고 하는데요. 가령 책상을 하나 만들 때도 책상을 만들 수 있는 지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만들 수 있는 것이지, 책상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용감한 것은 용맹에 대한 지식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며, 나의 삶이 정의로운 것은 정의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
이러한 그들의 사고방식에는 감정이나 정서보다는 이성에 따른 지식을 중요하게 여기는 주지주의적 경향이 강하게 깃들어 있었던 것이라고 볼 수 있답니다. 만약 용기가 의지에 따른 삶의 태도라면 그 의지가 약해졌을 때 또는 사라졌을 때는 용기를 유지하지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변덕스러운 감정 말고 한번 알게 되면 지속적으로 그 앎이 유지되는 지식에 근거해서 세상과 인간을 이해하려고 했던 것이 주지적 성향의 그리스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그리스 사회에 이성보다 감정의 힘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이방 지역의 종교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종교가 무엇이냐면 바로 트라키아 지방을 통해 들어온 디오니소스 종교였어요. 로마 사회에서는 바쿠스라고 알려져 있는 이 신은 오늘날 많은 분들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여러 캐릭터들 중 한 캐릭터 정도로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이 신에 대한 종교는 그리스 지역의 북쪽인 트라키아 지방에서 먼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신을 믿는 종교는 이성 우위가 아닌 감성 우위의 세계를 추구한다는 것이 큰 특징인데요. 다시 말해서 이 종교를 신봉하는 자들은 의식을 행함에 있어서 어떤 이성적 가치 체계를 구현하려고 하기보다 광기의 상태를 보여주려고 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종교적 제의는 술에 취한 남녀가 춤을 추면서 황홀한 경지에 올라 신과 합일하는 신비체험을 하는 거였어요. 이것은 세상을 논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했던 주지적 전통과는 달리 종교적 열정으로 현세를 초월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비그리스적 전통과 맞닿아 있는 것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인간 중심의 문화를 가졌던 그리스에 비이성적 종교가 들어온 이후 그리스 특유의 종교 관습과 잘 융합되어서 새로운 종교가 탄생하게 되었으니 그것이 바로 오르페우스교였어요. 이 종교에 따르면 인간의 육체는 영혼을 구속하는 무덤이며 신으로부터 받은 벌이라고 해요. 몸이 있기 때문에 고통도 있고 늙고 죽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얘기죠. 이 종교가 육체와 영혼의 관계를 이렇게 파악한 이유는 신비체험을 통해 영원히 사는 초현실적 이상세계를 추구하기 위해서 시간 속에서 쓰러져가는 육체를 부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본시 주지적 성향이 강했던 그리스에 이러한 신비적이고 현세 부정적이며 초현실주의적인 종교가 들어와서 자리를 잡게 되었으니 이것이 대체로 기원전 육 세기부터 시작된 그리스 전통 질서의 붕괴 현상이랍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이후로 그리스 정신문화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나중에 만나게 될 피타고라스나 플라톤의 사상 저변에 깔려있는 신체와 영혼 이원설 또한 이 시점에서부터 그 사상적 씨앗이 형성되고 있었던 것이라고 봐야 하는 거겠죠. 뿐만 아니라 이성 중심의 사고를 하는 주지적 전통과 디오니소스 종교로부터 파생된 오르페우스교에 의해 본격화된 비이성적 사고의 전통은 이후로 서양 정신사의 양대 산맥이 되어서 그 사상적 줄기를 형성해 왔다고 니체는 분석했었는데요. 특히 그는 비극의 탄생이라는 자신의 저서를 통해서 고대 그리스 비극에는 아폴론 유형과 디오니소스 유형이라는 두 가지 유형이 대립되고 있음을 말했답니다.
여기서 아폴론 유형이란 이성, 조화, 합리 뭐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것이며, 술의 신 디오니소스의 유형은 몰이성, 야만, 광기, 부조화 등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했었죠. 그러니 여러분은 지금 우리가 살펴본 디오니소스 종교로부터 발전하여 나타난 이 오르페우스교가 그리스에 미친 영향에 대해 잘 알고 계셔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그리스 철학의 두 가지 전통, 즉 이성과 불변의 철학적 전통과 감성과 변화의 철학적 전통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기 오르페우스교와 같은 신비주의 종교가 들어오면서 그리스 사회 내부의 기존 질서가 급격히 붕괴되는 현상에 대하여 보다 합리적인 사고를 통해 극복을 시도한 인물들이 등장하게 되었으니, 여기에는 그 유명한 탈레스를 비롯한 칠현인이 포함되며 이 외에도 많은 인물들이 참여하게 되었죠. 이렇게 해서 그리스에서는 세계와 만물의 근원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을 던진 후 이에 대해 연구하는 이른바 자연 철학이 시작되었으니, 이것이 그리스 철학이 태어난 순간의 생생한 모습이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는 철학이 태어난 그리스, 특히 이오니아 지역의 특성과 이곳에서 철학이 태어나게 된 배경에 대해 알아보았으며, 이 지역으로 밀고 들어온 낯선 종교, 이성과 합리가 아닌 비이성과 신비를 내세운 이 종교로부터 그리스의 정신문명이 큰 영향을 받았다는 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서양 역사상 최초의 철학자 탈레스는 바로 이러한 시대 분위기 속에서 등장한 인물이었으며, 그로부터 시작된 자연철학에 대한 구체적 내용에 대해서도 앞으로 우리는 알아봐야 하겠는데요. 오늘 이 강의 영상이 고대 그리스의 자연철학에 대한 탐구의 시작을 알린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큰 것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내용을 잘 정리해 주셨다가 다음에 탈레스에 대한 강의 영상이 올라오게 될 때 그때 참고하셔서 시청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